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반갑습니다.
진짜 오랜만입니다.
어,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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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오랜만입니다.
여기서도.
예. 오늘 얘기를 할 거는 일단 처음부터 얘기를 좀 하겠습니다.
네, 스타트 하시죠.
예. 코치 선임에 대한 이야기가 지금 굉장히 많고 거기에서도 이군 감독 도대체 언제 나오냐?
네.
저도 궁금해요. 이거는 언제 나오냐 하는데 오늘, 오늘인가요? 기자님 통화하셨죠?
아직 뭐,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여기저기 전화를 좀 많이 돌렸습니다. 이것 때문에.
네.
예. 그러니까 지금 구단이 시무식까지 쉬는 기간이에요, 사실.
네.
예. 그래서 여기저기 전화를 좀 돌려서 알아보니까 아직은 명확하게 정해진 건 없어요. 명확하게 정해진 건 없고 일단 정확한 보직도 아직 세팅이 되지가 않았죠.
음.
어떻게 보면. 그리고 이 군의 운영 방식이 사실 기아 타이거즈 같은 경우가 손승락 이 군 총괄로 났었잖아요.
네.
처음에 이 군 감독이라기보다 딱 보직을 그렇게 하는데 두산도 정말 다양한 방안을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무래도 이 군 팜이 예전에 화수분이라고 할 때만큼의 팜은 아니다라는 평가가 좀 지배적이잖아요.
음.
그런 분석도 나오고 있고 그렇다 보니까 지금 여러 가지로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음. 뭐 예를 들어서 어떻게 뭐 하겠다라는 게 구체적인 것보다는 어느 정도의 방안들은 나왔을 거 아니에요.
네.
그걸 좀 이야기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은 지금 어쨌든 두산 특유의 육성 시스템은 살려서 가되 좀 투수와 야수를 명확하게 구분해서 예, 그렇게 전문적으로 좀 가는 부분까지도 좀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아, 분리해서? 음.
뭐 예를 들자면 뭐 투수 총괄, 야수 총괄, 예, 이렇게 해서 가는 부분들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을 거고요.
네. 음. 네.
예, 그리고 뭐 이군 감독을 세팅을 해서 아예 총괄을 뭐 지금처럼 하는 방법도 있을 텐데 지금 다양한 방법으로 좀 고민을 하고 있고 조만간 결정을 내려서 그 뭐랄까요?
네.
일월에 시무식 하잖아요.
네.
그쯤에 코칭 스태프까지 발표해서 짠하고 공개하지 않을까. 예, 뭐 그랬잖아요.
아.
늘 코칭 스태프 결정되면 일월에 그 앞에 다 나오셔서 인사하시고 뭐 그런 분위기들이 됐는데 이번에도 그렇게 세팅이 되지 않을까 좀 많이 고민을 했던 것 같아요.
음. 네.
전체적으로. 예.
그래서 그 잠시 식당에서 그 항상 하잖아요.
<clears throat> 식당에서 어.
선수들하고 다 앉아서 이제 그거 식당이죠, 거기. 어, 그래서 이거 하는 거고. 그러면 이제 이런 식으로도 운영이 될 수가 있는 거죠. 사실은 총 감독 체제의 원래 체제에서 이제 분할을 딱 해서 투수, 야수 파트에 파트장을 하나씩 놓고 이제 그것도 고려하고 있는 상황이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뭐 다양한 시스템이 될 수 있으니까 이제는 퓨처스 팀 같은 경우는 뭐 총괄을 놓는 팀들도 있잖아요.
그렇죠.
보면.
예.
그래서 단순히 이군 감독, 이군 수석 코치 이런 개념이 아니라 정말 좀 색다른 그런 포인트로 접근을 할 수 있다.
음.
이런 부분까지 좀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구단에서.
그렇게 되면은 일 군도 코칭 스태프 변화를 좀 보직을 좀 색다르게 가져갈 가능성도 생기는 거.
바뀌는 보직이 있습니다. 바뀌는 보직이 있고 이 부분을 뭐 제가 어떤 코치님이 어디 하신다 이렇게는 말씀을 드릴 수 없잖아요.
네. 어. 아직 오피셜하게 안 나왔으니.
지금은. 예, 오, 예, 오피셜리 나온 게 아니기 때문에 변화는 분명히 있어요.
네.
변화가 되는 부분은 분명히 있고 그리고 이게 세팅이 되면 또 공개를 하고 저도 자세히 그거에 대해서 또 전화 통화를 통해서라든지 또 풀어드리도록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음. 음. 아, 알겠습니다.
저도. 예.
그래서.